관계의 그래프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러분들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는 일단 반비례식은 분수예요. 그죠? Y는 x분의 a, a는 0이 아니다. 이게 반비례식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분수가 들어가는 그래프구나. 그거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분수이고 그리고 그래프 모양은 쌍곡선이다. 쌍곡선이라는 거는 쌍둥이 곡선이라는 뜻입니다. 결론 먼저 볼게요. 여기 보시면 X축하고 Y축을 중심으로 1사분면과 3사분면에 이렇게 대칭으로, 대칭이란 얘기는 요거리하고 요거리가 같단 얘기예요. 여러분들 원점에 대해서 대칭으로 곡선이 그려진다는 거. 그리고 Y축에 점점 가까워지고 X축에 점점 가까워지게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 됩니다. 왜 그러는지는 우리 지난번에 정비례관계 그래프에서 설명을 했어요. 이렇게 X값을 하나하나 대입해 점 찍다 보니 X값이 모든 수가 된다면 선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여기서 또 분모에 X가 있기 때문에 0이 아닌 것만 됩니다. 그래서 X가 0인 부분이 여기인데요. 여기에서는 정의가 되지 않아요. Y축에 닿으면 안 돼. 0인데 빼고 0이 아닌 모든 수일 때, 그래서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 쌍곡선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y는 ax에서 a가 양수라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잖아요. 그것처럼 요것도 a가 지금 여기 위에 있는 분자가 a인데 a가 양수인 애들은 이렇게 1사분면과 3사분면에 그려지게 됩니다. 너무 이렇게 뚱뚱하게 그리지 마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곡선으로 그리시는 게 더 좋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음수예요. A가 음수일 때는 우리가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내려가는 곡선이라서 제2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쌍곡선도 2사분면과 4사분면에 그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선생님 그림 보시면은 여기 너무 동그랗게 그려가지고 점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가다가 방향을 틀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점점 가까워지게, 요게 더 좋은 그림입니다. 이런 것들이 축에 더 가까워지게 그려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A가 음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A가 음수이기 때문에 2사분면과 4사분면에서 이렇게 그려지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원점의 대칭인, 원점을 지나는 게 아니라 원점 대칭인 쌍곡선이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A가 양수면 제1, 3, 4분면, A가 음수면 제2, 4, 4분면을 지난다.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쌍곡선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양수면 1, 3, 4분면, A가 음수면 2, 4, 4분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Y는 AX 정비례 그래프에서 똑같이 양수여도 얘가 Y는 1x면 Y는 2x면 좀 더 가파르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똑같이 양수일 때도 뭔가 차이가 있었단 말이에요. Y축으로 가까워지든지. 여기에서도 사실은 이게 똑같이 A가 양수일 때 차이가 있어요. Y는 x분의 1하고 Y는 x분의 2하고 차이가 있어요. 보시면 x분의 1은 1일 때 1이에요. 근데 x분의 2는 x가 1일 때 2란 말이에요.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정비례에서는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y축에 가까웠다면 반비례 그래프에서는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이렇게 멀어져요. 원점에서 멀어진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잘 모르겠으면 일단 요것만 기억하세요. 1, 3, 4분면, 2, 4, 4분면, A가 양수니까 1, 3, 4분면. 근데 13은 엄청 큰 수잖아요. 그럼 이렇게 좀 멀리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다면 안 돼. 다면 안 되고 A가 음수잖아요. 그러면은 2, 4, 4분면. 원래는 이제 X축, Y축이라고 써긴 써야겠죠. 그래서 쟤보다 좀 더 가깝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 다면 안 돼, 사실은. 아시겠죠, 여러분들? 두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원점 대칭인 쌍곡선이다. 그리고 A가 양수면 제1, 3, 4분면을 지나고 A가 음수면 제2, 4, 3분면을 지난다. 이런 거 그릴 때 너무 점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개형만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점 찍어서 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등교 수업에서 보겠습니다.